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무쏭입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 지난 영상에서 <laughs> 기사단의 장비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원래 사십, 사십 원이었던 게 사십육 원 정도였던 게 육십 원 후반대까지 가가지고 고민 끝에 네, 저는 어, 제작 안 하기로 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십 원, 개당 이십 원 차이라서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가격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일단은 자, 장비를 다시 점점 메꿔가는 걸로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마 다음 영상에서는 장비 어떻게 맞추는지 한번 네, 찍어서 올리겠고요. 한번 이벤트 후기 얼마나 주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화염던전은 여러분들 바로 이 십만 아데나를 주면은 바로 이동이 가능하네요. 네, 다행입니다. 바로 십만 아데나 왼쪽에 제가 영상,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누르면 바로 화염던전 일 층으로 바로 이동이 돼서 다이아를 쓰지 않아도, 네, 다이아를 쓰지 않아도, 어, 희귀템을 네, 캘 수 있는 사냥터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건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얼음여왕의 얼음 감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역시나 네, 이 미티어가 있어가지고 몹을 아마 금방 잡을 것 같아요. 네. 한 마리만 잡아도, 아, 근데 이거 와, 씨. 아니 여러분들 근데 필드에 저희가 너무 많다. 이게 뭐야? 그 누구죠? 제 슬라임들이 너무 많은데 무서운데? 근데 몬스터보다 슬라임들이 더 무섭네. 아, 괜히 막 쫓길, 쫓기는 것 같은데 저렇게 슬라임이 너무 많으면 이 전 이벤트에서도 슬라임이 초반에 따라와가지고 계속해서 막 코인을 먹으려고 하니까 되게 그렇더라고요. 어, 그래도 어, 지금 주는 게 되게 많네요. 아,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어, 좋은데 여러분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좋은데? 어, 물론 그 수량의 차이는 있긴 하겠지만 이렇게 되면 아, 육십 렙을 많이 만들어 놓은 캐릭터들은 좋겠다. 그리고 만약에 저처럼 구섭이랑 신섭을 같은 계정에 이렇게 같이 하는 플레이하는 유저분들은 신섭도 하고 시간이 남으면 구섭도 가서, 이게 캐릭터 육십 렙 넘는 거면 다 할 수 있으니까 캐릭별이니까 구섭 것도 같이 하면 되게 좋겠네요. 괜찮은데 여러분 되게 좋은데요?
어, 이렇게 주면은 이런 거는 나중에 너프할 수도 있어가지고, 어, 너프하기 전에 임시 점검을 하기 전에 일단 얼음여왕은 안 나왔고요. 확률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임, 너프하기 전에 얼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뭐 드, 드다도 열아홉 개, 빙수 하나 받았고 뽑기권, 뽑기권 세 개씩, 그다음 고급 드다 다섯 개. 어, 진짜 많이 줬는데? 왜 이렇게 많이 줘? 진짜 많이 줬어요, 여러분들. 아이템도 보시면 이게 지난번 그것보다 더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지난 이벤트보다 각각 대략 한 삼천 개, 평균적으로 삼천 개 정도씩에다가 코인 상자도 주고, 코인 상자 한번 보겠습니다. 만짜리인가? 아, 천에서 만, 천에서 만이네요. 어쨌든 네. 어, 좋네요. 어쨌든 여러분들 이거는 캐릭별로 꼭 하실 걸 추천드리면서 네, 이벤트 던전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네, 장비 다시 잘 맞춰서 <laughs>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